아, 편안하네.
올라가 있는 것보다. 맞아. 거북이 어- 여기 숨으라 그랬는데 상자에 안 보인다고.
걸리겠다, 걸리겠다. 상자, 상자, 상자.
<laughs> 이분이 되게 잘하셔. 이 호박머리님이.
여기 지금 무슨 회담이에요? 삼자 회담이에요?
우와, 이거 안 걸렸네. 되게 많이 안 걸렸네. 난 죽었는데. 저 봐, 이분 봐. 저분이 잘 찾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갓 무빙, 갓 무빙.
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별로 안 죽네. 나도 다음엔 여우하겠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와,
Moving, moving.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다 쏘고 있어.
오, 사, 삼, 이,
<clears throat>
파이터님, 아까 숨바꼭질 죽였는데?
진짜요? 따봉 열다섯 개?
그 모르드님 덕분에 잘 살았습니다.
한 판에? 한 판에 열다섯 개?
그 메로보이님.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씨, 밀어내고 내가 차지할 건데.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김달분이, 아, 잠깐만, 잠깐만 비켜줘요. 잠깐만요. 김달분이 안에만 낄게요.
아씨, <laughs> 말동상 뭐예요? 나 이상하게 막 겹쳐있어.
뿌기가 또 있네.
날 쏠까? 이걸 쏠까? 뭔간 쏘겠지.
따봉이 한, 한 번에 열 개를 받을 수 있잖아요. 아, 지금 방, 그 뭐야. 저희 사전 신청자에 한해서 비밀번호를 공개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미쳤어, 미쳤어. 안 걸렸다. 안 걸렸는데 꼈다. 무빙. <laughs> 쫓아간다. 잡았네. 아, 이 사람 또 이거 됐어? 모니터 그대로 됐어? 와, 모니터 그대로 모니터?
육십 초 남았습니다.
모니터랑 재떨이. 모니터고 재떨이가 뒤뜰에 있다네요. <clears throat> 어디 보일까? 여기 뭘?
삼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안, 못 샀어.
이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구,
못 잡네, 못 잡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아무도 죽이지 않고 게임 승리. 좋은 건가? 좋은 걸까요? 아무도 죽이지 않고 게임 승리? 이게 좋은 <laughs> 건가? <clears throat> 간디. 그래, 난 죽이고 싶지 않았던 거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알죠? 죽여서 무엇하리 즐기러 온 시청자일 뿐인데 모두를 살려주며. <clears throat> 아, 여기도 은근 이 뒤를 어떻게 사람들 가끔씩 넘어가던데 어떻게 넘어가지?
들리시나요?
들려요. <clears throat>
주소는.
네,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잘만, 어. 나이스! 이벤트 술래! <clears throat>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딱 기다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개웃겨. <laughs>
바람이다.
어거. 나 다 어시야. 아이, 어시, 어시 왕이야, 어시 왕. 이거 뭐 어시 왕이요. 은근 이래도 못 찾긴 못 찾겠다. 뭐야, 깜짝이야.
구, 팔, 칠, 육, 오,
이러다 신발 이런 거 나오면 망하는데?
이, 일.
<clears throat> 마법진이래. 저기에 있다.
이겼다.
퍼스트 블러드로 끝냈어. <laughs> 안녕하세요. 환투기구, 환투기구. 아, 이 방은 사전으로 신청하신 분들과 하는 방이기 때문에 사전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같이 게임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저, 물, 물나무님?
어, 왜 공중에 뜨지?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니, 방금 꼈었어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왜 이렇게 공중에 떠요?
그걸 맨날 저기 숨더라.
<laughs>
아, 어떻게 숨어야 될지 모르겠다.
아,
감을 잃었어요, 저.
누나 걸리죠.
<clears throat>
요시!
저는 여러분을 화면에 담기 위하여 일부러 죽은 것입니다.
<laughs> 그러니 일부러 죽었대요.
<laughs> 왜, 왜 웃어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집더미 이걸 왜 안 써?
아, 죽었어.
저걸 왜 안 써?
구, 팔, 칠, 육,
집더미?
저 왜 안 죽어요, 저?
사, 삼, 이, 일.
<laughs>
이건 왜 안 써? 이게 안 보이나? 이게 안 보이나? 이게 안 보이나?
수박콩 저거 버그인가?
안전키 누르면 안 보여요.
네?
아, 아, 젠장.
노사망님 멋있습니다.
뭐지? 이건 또 뭐지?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여자분이 계셨어.
컴퓨터 전체 걸린 것 같은데?
멋진 낙사다.
백팔님.
뭐지, 이거? <clears throat>
네? <laughs>
부럽지? 여기 여자분 있다. 여기 목소리 듣는다. 부럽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노사망보다 여기 여자 있다.
노사망님 술래로 사망하시기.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 크헐, 크헐님.
헐.
아, 이건 뭐죠?
아, 아닌데.
<laughs> 망했다.
왜 이벤트만 걸리죠, 이거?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때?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안 걸릴 것 같아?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니야. 난 날 믿어. <laughs> 오, 야, 이거 안 걸리겠다.
아, 완벽하다.
와, 이거 살겠는데?
아, 문파이브님이 더 신기해요.
당근소녀님?
저거 봐요, 문파이브님. 사기적이다, 이거. 아, 걸렸어, 근데. <laughs>
나 안 걸릴 것 같아, 나. 나 안 걸려. 나 봐, 나 몰라. 나 안 해? 안 피하겠습니다.
띵이님 위험하다. 아, 안 돼요.
왜냐하면 저는 이분들을 촬영해야 되기 때문이죠. 우와, 대박? 대박? 걸렸어요. <clears throat>
마타님, 마타님 막 얼굴 먹고 있어.
구,
맞다, 어디 있길래 그러지?
아, 무서워.
육, 오, 사, 삼,
마타님 그냥 변신하지 말고 죽으세요. <laughs>
아, 김마타 어디서 그런지 궁금. 와, 무빙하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마타님, moving, moving, moving!
야, 좋다.
지하철로 들어가지. 그, 이 층, 이 층. 철도, 철도. 는 사망.
아, 죽었어요.
이따가 여기 와서 누가 몰래 붙으면 모르겠는데. 어, 여기는 대체 어떻게 가는 거지? 사람들? 저기?
마타님, 제니님이었나봐요, 아까.
어, 여기도 하나 붙으면 모를 것 같은데. 어? 어?
육십 초 남았습니다.
어? 아, 여기구나. 저기 올라가 보고 싶은데 올라갈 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둘, 셋, 셋 남았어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올. 이건 버닝해서 걸릴 수도 있긴 있겠다. 일단 다 쏴볼 테니까.
감사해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누구 하나 올라오려고요, 지금. 어떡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둘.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일.
어디 있는 사람이 산 거지? 어, 이 위에 있던 분이 살았네. 와.
아, 살았다. 와, 와, 살았어.
나 술래다.
당근솔리님 살았대.
술래다.
아, 마지막에 죽을 뻔했어요.
저는 나는 크헐입니다.
국감님, 왜 제가 술래할 때마다 따라오세요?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술래다.
어디 보자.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laughs> 말동산 개웃기네. 낭!
어? 어?
어, 캐비넷 하나 놓쳤는데?
분명히 저 뒤에 있었는데?
어디요?
컨테이너
누가 죽였나?
뒤쪽에. 뭐지? 분명히 내가 바라보면서 왔는데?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까 그 캐비넷 찾았어요.
어, 왜 이렇게 잘 잡아?
환풍구까지 같이.
야후!
세 개, 세 개.
저기 올라갈 줄을 몰라서 보러 가질 못하겠어.
두 개.
이건 아니겠지. <clears throat> 야, 원래 있었던 것 같고.
한 개.
육십 초 남았습니다.
착착착착착착착착. 착착착. 착착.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툭 떨어졌네.
샷.
뭐였지? 몰랐네.
예.
쏴다리.
제가 한 분 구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숨기 정 어렵다 싶으신 분 빨리 오세요. 제 쪽으로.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가봐야지.
여기, 여기, 이쪽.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못 갔어.
그 하얗콩님 체력 너무 많이 달았는데?
이, 일.
됐어! 사장님 꽤, 꽤 꿀이라고요? 나, 나 꿀을 엿다가 숨긴 거? 나한테 관심 없어라. 나한테 관심 없어라. 제발. 관심 갖지 말아줘. 걸릴 듯? 얘한테? 맞다, 맞다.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콩이님 가요. 지금 위로 하면 올라와요, 지금.
김마타가 어디에 숨어있길래.
구, 팔, 칠, 육,
어, 놀래! 어, 놀래라!
사, 삼, 이,
<laughs> 피탕님 죽었다. 아, 재판님이랑 저, 적이 되면 안 되겠다, 진짜.
와, 이거 못 찾겠다. 못 봐, 사람들이 못 봐.
이 맵에서 제가 딱 한 군데 못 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진짜 넘사벽이에요.
와, 저길 어떻게 가나? 진짜 사람들 대단하다. 저런, 저런데 어떻게 찾아서 가냐.
아니요, 쓰레기장 말고요. 그, 시티 본진 쪽에 지붕, 아니, 지붕이라고 하기엔, 창문 쪽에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육십 초 남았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혼자. <clears throat>
이건 이길 수밖에 없다, 이거는.
찾았어.
어, 찾음.
아, 걸림.
저는 일부러 재미를 위해서 연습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금방 죽습니다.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내가 연습 많이 하고 다 외워버리면 재미없잖아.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그냥 파바바박 끝나버리는데.
구, 팔, 칠, 육, 오,
그래서 안 하는 거죠. 매주 하다 보면 나도 외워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외적으로도 더 하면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재미가 없잖아.
이, 일.
다 그런 걸 다 배려하는 거지. 이게 뭐야? 초나님 뒤에!
Assist.
지나갔어요. 음, 좀,
구, 팔, 칠, 육,
저리, 나 껴줘.
사, 삼, 이, 일.
껴, 껴줘요. <laughs> 꼈어요.
여기 정모예요?